근데 과학자분들은 술을 좀 더 맛있게 즐기는 팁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?
보통은 여러 과학 분야가 만나면 이제 화학하는 분한테 막 시킬 때가 있어요.
네.
네.
야, 이거 너네 전문으로 하는 거니까 한번 잘 말아봐라.
어, 제조해봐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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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.
뭔가 특별하게 말 것 같아.
네.
근데 또 특별한 건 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화학끼리 만나면 화학에서도 그런 정확하게 따르고만 하는 분석화학이라는 분야 있거든요.
네.
그 사람을 또 시켜요.
아, 아, 세부적으로.
아, 또 한 세분화해가지고. 그러니까 약간 자존심을 걸고 이제 만약 그런 사람 세 명 있다.
아. 와.
그럼 셋이 각각의 레시피로 해서 뭐가 제일 맛있나를 하는 거예요. 다 같이 먹어서.
오.
그런 건 재밌는데 이제 워낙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.
그냥 가면 제가 일 등 할 것 같아요.
Why?
어.
전 진짜 별의별 걸 다 타 먹어봤거든요.
어. 아, 진짜요?
네, 막 그 복분자의 맥주도 너무 맛있고.
복맥.
아,
그리고 그
복분자의 맥주요?
팁이 있구나.
네, 비타 음료 있잖아요. 비타 음료에 맥주를 타면은 약간 그 과일 맥주처럼.
비맥.
나름 비타민도 섭취하면서.
그러네.
그쵸, 좋죠.
어.
그리고 레드와인 잔에 레드와인이 어쨌든 이렇게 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.
형 주당. 어. 네.
거기에다가 이제 샴페인을 넣어도 또 너무 너무
와샴.
오, 진짜?
은은하게 맛있고, 네, 그게 맛있더라고요. 그 요새 제가 먹는 건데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후추 엄청 뿌리고 올리브유 돌리잖아요.
음. 너무 맛있겠다.
언니 그거는 열 병도 먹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올리브유, 올리브유
바닐라 아이스크림에 후추에다가 올리브유.
야, 그건 진짜 맛있겠다.
돌려. 어, 진짜 너무 맛있어요.
오, 야, 군침 돈다.
그러면 저는 이거는 팁 얘기할 수 있어. 그 데킬라 마실 때
네.
네.
보통 소금에다가 레몬 이렇게
네. 맞아요.
맞아.
네.
어, 그렇게 많이 먹죠.
네.
짜먹잖아요. 나는 어떻게 먹냐면은 커피에다가 설탕을 섞어요.
어. 어, 안주로.
오. 안주로. 그러니까 데킬라 안주로.
어.
그 커피 설탕 조합 자체가 일단 너무 맛있을 것 같고 딱 넘기고.